시, 시, 시작.
아니 노, 노 노래하면 박수 쳐줘야 돼.
아니.
아니 처음부터
시, 시, 시작.
약간 이적 같아.
이사
오!
아니 마 아니야 엄마
상상 더하기.
아니 엄마가 엄마가 멍멍이 갈색가 멍멍이 멍, 엄마애
알았어. 근데 오늘 갈색 멍멍이가 없잖아.
온 어, 오늘 어, 오늘 노래 대회가 열린다고 해.
알았어. 오늘 노래 대회가 열린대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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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이한테
아, 왜? 아, 멍멍이가 없는데?
음.
아니 갈색 멍멍이 있어.
저기 하나 있잖아.
저수래 저수.
짜줘야 돼 완전히.
저기 하나 있어. 그 엄마 그 갈색 무거운 멍멍 있잖아.
저기 있잖아 노랑이.
무거운 멍멍이.
어디 있어요?
여기 여기 여기.
멍멍이는 아니지만 저거 멍멍이는 아니고 곰돌이를 그냥 해.
저거? 저 곰돌인데 저거? 저것도 오늘 갖고 갈 것 같은데?
안 돼, 안 돼.
엄마 엄마
이제 할아버지 주무시니까 방에는 못 들어가고 이걸로 해. 이제 이걸로.
응.
엄마 어, 어, 곰, 아기 곰돌이한 오늘 노래 대회가 열린다고 해.
알았어. 음, 너 영국 노래 엄청 좋아.
이건 해.
오늘 노래 대회가 열린대요. 한국 선수 한준수 입장!
아이.
박수!
인사해야지, 입장에서.
아, 음.
시, 시, 시작.
이 노래 맞춰야 하는데.
알았어.
노래 맞춰야 돼요.
그래. 잘 맞춰.
음.
잘 맞추고 시작해.
야, 내 시작하지 말라고 했지.
이거 뭐 어느 어느 프로그램 거야?
저기 동우 시작하지 말라고 그랬지. 너.
시작했어 지금.
저 개가 이걸 받아갖고
준수야, 상상 더하기. 시, 시, 시.
노래 맞춰야 돼요.
아,
뭘 마시는 거야?
노래 맞추는 거야.
저거 조율하고 있어.
노래 맞추 조율하고 있어.
음.
아니, 이거 뭐야?
됐다.
아, 네. 이게 살짝.
얘 또 키보드 사달라는 거 아니야?
뭐 지금 뭐 바이올린도 사주고 플룻 뭐도 사주고 뭐도 사준대. 드럼 뭐 이것저것 기타도 사주고 뭐 사준대.
키보드 요만한 거 하나 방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회복이라고.
음.
무슨?
저 뭐 하는 거야?
어.
작곡하는 거 아니야?
음.
요즘 애들 부르는 스타일로 하는 거야, 이렇게.
아니 날 따라와 그럼 너, 너의 모습을 보여주면 이때 그때 오면
뭐가 들리는 거야? 아.
준수가 작곡한 거야?
오.
지금 그냥 흥얼대고 있는 거야. 어.
요걸 오선지에만 옮길 수 있으면 걔 따라가는 건데 걔.
원래 그래?
오.
처음 들어.
아니요, 저 오늘 처음이에요.
어.
음.
박수, 박수, 박수.
와. 앵콜!
와.
앵콜!
야, 새로운 싱어송라이터가 나왔어요.
앵콜 알까?
앵콜, 앵콜.
앵콜이 뭔지 알아? 앵콜이 뭐야?
네, 음, 따, 딴 노래도 해볼까요?
응.
응, 딴 노래. 응.
음, 이거.
상상력이 뛰어나.
상, 어, 누르고.
저거 누르고.
어른들이 듣는 노래예요.
어,
아,
음.
그래?
그래요?
너무 좋아요.
네?
멜- 멜로디가 너무 감미로워요.
네?
제목이 뭐예요, 노래 제목?
아니, BTS 새로 나온 거.
아, 그래요?
어.
BTS라고 해보세요.
음. 하긴 해야겠는데 참 말이 안 나와서 이러고 있는 거야.
잘 이걸
음.
위로 가고 밑으로 가고 이거 위로 얘는 위로 가 얘는 위로 가 이거
저기 JYP 한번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얘가 지금 약간은 좀 비정상인 것 같지 않니? 그래갖고
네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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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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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, 여기 또부터 나오는데
음. 그래.
진짜?
또
시, 시, 시작.
또
누가 좋아해요? 또, 또 누가 좋아해요?
저요. 제가 좋아요.
저도요. 좋아요. 또 뭐
저
또 누가 좋아하냐고요?
곰돌이도 좋아할 거예요.
네?
최강.
제가
아이고.
응?
아이고.
저요, 저요. 저 좋아요.
아우 너요? 너, 너 준수지?
어머, 저 지금 소화가 안 돼서 그런데 나가도
너 준수지? 너 준수야?
뭐?
너 준수야?
나가다 소화가 안 돼서
강해? 안 돼, 그러면.
나, 너 준수야? 너 준수야?
네.
저 양,
나왔어요.
너 준수야?
양배추 하나
양배추요?
너 준수야?
아니 그냥 양배추 돌아다닐래요 그냥.
너 준수야? 곰돌이 준수야?
어, 나도 롯데 뭐 어때?
음.
나갔다 와.
아니,
전화 걸러 가는 거야?
아니야.
친구들 전화 통화하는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아니야.
아니 진짜 소화가 안 돼서 그래요. 그냥 어두우니까 가지 말까요?
어, 어. 얘 노래하는 거 봐. 여기 지금 키보드 놓고 하는 거야, 지금. 응, 어, 어. 저 마이크를
이거 지금
저 유엔이야.
이게
아,
저기 저기 저기
좀 아픈 거 같아요.
이건 이슬람 아니지?
뭐 포즈 봐.
진짜 천재거나.
이상한.
어?
오 클라이막스예요.
와, 잘했다.
와, 너도
중간에
박수.
너도 노래 끝났으면 인사해야지. 자, 인사해야지.
중간에 가사를 조금 헷갈렸던 것 같은데.
아, 예.
아이고.
아이고.
한준수 씨 중간에 가사를 좀 까먹었던 것 같아요. 그것만 보완하시면 응? 관객을 좀 시선을 오디션 프로 어디서 봤나 봐.
아예 오디션 그걸 봤나? 어머니가 보여준 거 아니야 그거 그거.
엄마 요즘에 만난 적이 없는데?
아니야.